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가정과 구역을 위한 영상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각 가정이나 구역의 담당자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은 십이 주차 구한 것을 받은 자의 의무라는 제목으로 구역 공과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생동감 넘치게 살아가려면 기도는 필수인데, 본문은 기도 응답의 확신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명령형 동사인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와 같은 단어는 기도를 지속해서 거듭해서 끈질기게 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응답을 받지 못할 것이라는 의심과 두려움 때문에 기도하기를 망설이는 이들에게 간절한 심정으로 인내하며 간구하면 누구나 응답을 체험할 것이라고 교훈하셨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첫 번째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기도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채워지지 않는 부족함이 있을 때, 무언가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 반드시 열어야 하는데 막힌 것이 해결되지 않을 때 누구나 당황하고 조바심을 느낍니다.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할지, 어디서부터 찾아야 할지, 무엇으로 열 수 있을지 방법을 알 길이 없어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런 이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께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먼저 기도자는 자신의 간구가 실현될 것이라는 믿음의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소원을 현실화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구체적인 삶의 지침으로 삼으며 실천해야 합니다. 최종적으로 기도자는 역동적으로 문을 두드릴 때 얍복강의 야곱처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게 됩니다. 함께 나눌 두 번째는 좋은 것으로 넉넉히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를 위해 기도자는 무엇보다 기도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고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확신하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기 위해 고민하고 힘써 일하고 귀한 것을 구해주는 모습을 떠올려 봅시다. 언제나 좋은 것을 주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기도의 능력과 소망을 잃어버리고 살지는 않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말씀은 현재형 동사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과거에 머무르지 않도록, 오늘의 삶이 기도의 자리가 되도록 마음을 늘 새롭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기대하고 예상했던 것보다 좋은 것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때로는 삶의 문제에 낙심할 때가 있지만 오히려 선으로 바꾸사 더욱 큰 계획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간증하는 은혜를 통해 주변 사람에게 기도의 능력이 온전히 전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기도에 대해 말씀하시며 특히 기도하는 자가 갖추어야 할 용기에 대해 알려주는 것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기도의 필요성을 알고는 있지만 주저하는 이들을 향해 확실한 응답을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기도하는 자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에 비유하여 하나님의 선한 응답을 보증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만나 믿음으로 호소하고 바라며 기다리는 신앙의 삶을 살아갈 것을 오늘 우리에게 촉구하고 계십니다. 원하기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지속과 거듭, 응답받기까지의 끈질긴 기도를 통하여 응답받는 체험과 기대하고 예상했던 것보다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사천읍의 가정과 구역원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코로나의 위중한 상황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다고 실족하며 기도하기를 주저했던 모습을 회개합니다. 언제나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간구가 끊이지 않도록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선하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인내하게 하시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속히 응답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구역원들과 기도의 제목을 나누시고 한 주간 구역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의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사천읍의 가정과 구역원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